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네가 원하는 항구로 인도하신다. 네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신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해줄까? 너는 내게 구하라. 네 소원대로 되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비록 팔리고 또 팔려오고 종으로 살고 있지만은 요셉은 자기의 존재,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꿈을 소중하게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귀하게 여기는 것, 자기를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은 너무도 중요한 자기를 응원하는 것입니다. 남들은 내게 인정해 줄지는 모르지만 내가 나를 인정 안 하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가 자신을 존귀한 사람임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실과 정직으로 여러분 인생을 거시기 바랍니다. 성실과 정직으로 자기 꿈을 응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은 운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그는 지금 종의 신분이지만 자기 있는 자리를 좋게 만든 겁니다. 복되게 만든 거예요. 성실하게, 정직하게, 성실과 정직으로 그 자리를 복되게 만들어가는 그 꿈을 자꾸 응원하는 것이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실과 정직으로 인생을 걸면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집에 복을 내리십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형통이 뭐냐? 하나님 나와 함께 있는 것이 형통인데, 그가 팔려가든지 감옥에 가든지 하나님 늘 그와 함께 계세요. 가난하든지 병들든지 하나님이 늘 요셉과 함께하면 형통한 사람 맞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 편에 있지 않을 때에 문제가 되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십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하나님 편에 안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 편에 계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형통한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주님 편에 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죄는 단호하게 거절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그 꿈을 계속해서 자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옥에 갇혀서나 형통한 요셉같이, 내가 가난했으나 병들어서나 약해서나 버림받아서나 파산해서나 상관없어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은 형통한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주님 편에 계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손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소원을 품은 자신을 응원하십시오. 성실과 정직으로 나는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이다, 그런 인식으로 주님과 동행함으로 자기 꿈을 응원하십시오. 마침내 빛나는 내 인생, 눈부신 그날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축원합니다.